수평면에서 가속도의 방향은 원의 중심을 향한다 그럽니다. 그러면 이 수평면이라고, 여러분들 목소리 잘 들리지요?
네.
영상이 끊겨요? 반응이 없네.
어우.
수평면에서는 이렇게 도는 거예요. 옆에서 이렇게. 근데 연직면입니다. 연직면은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이 연직면에서 보겠습니다. 연직면에서는 이렇게 맨 꼭대기, 옆에, 맨 밑에, 옆에 이렇게 볼게요. 얘가 지금 이렇게 원운동을 합니다. 이렇게 원운동을 하면 가속도의 방향이 어떨까요? 일단 우리는 이런 생각을 알아. 연직면에서는 어떠냐 하면, 연직면에서는 무슨 가속도를 받느냐 하면 원운동의 가속도를 받아요. 여기서 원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수평면입니다. 수평면의 가속도를 받고 게다가 여기다가 또 무엇을 받느냐 하면 중력 가속도를 받아요.
중력 가속도요.
그래서 연직면에서의 가속도라고 하는 것은 수평면의 가속도에다가 이거에다가 무엇을 받아야 돼? 중력 가속도를 더해줘야 돼. 중력 가속도의 방향은 항상 어느 방향이야? 아래 방향입니다. 그래서 해볼까요? 그래서 원운동에서의 가속도는 어느 방향? 아래 방향. 여기서는 중심, 이 방향. 여기서도 중심. 여기서도 아이고 미안. 여기서 중심. 여기서 중심. 요것이 가속도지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중력 가속도를 더 더해줘야 돼요. 중력 가속도의 방향은 항상 어느 방향이야? 아래 방향. 아래 방향이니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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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받는 거야. 다 아래 방향을 받아. 그리고 난 다음에 얘는 벡터니까요. 가속도는 벡터니까 평행사변형법으로 더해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맨 위에는 같은 방향이니까 어때? 두 개를 더해주면 돼요. 가속도의 방향으로. 여기는 어때요? 원운동에서의 가속도의 방향은 위쪽인데 중력 가속도는 아래쪽이니까 어느 게 더 큰지를 몰라. 만약에 아래 게 더 크다. 중력 가속도가 더 크다고 보면 합한 거는 이 방향이 되겠죠.
또 나머지는 평행사변형법으로 해야 돼. 여기 이거 두 개 더하면 오른쪽에서의 가속도의 방향은 이 방향이 됩니다. 왼쪽에서의 가속도의 방향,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평행사변형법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평행사변형법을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가속도의 방향은 이 방향이 됩니다. 지금 연직면에서 땅바닥에 수직으로 이렇게 움직일 때 가속도의 방향은 맨 위에서는 아래쪽, 맨 아래에서도 뭐 마찬가지 아래쪽, 중력 가속도가 더 크다고 할 때 여기서는 이 방향, 이 방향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수평면에서의 가속도의 방향은 이 방향인데 연직면에서의 가속도의 방향은 이렇다. 교과서 넘겨보겠습니다. 교과서 16쪽. 교과서 펴보세요. 교과서 16쪽. 16쪽을 펴보면 어떠냐 하면 뭐가 나오냐면 진자운동이 나옵니다. 진자. 보이지요? 이 진자운동이 뭐냐 하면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이는 걸 진자운동이라고 합니다. 진자운동에서의 가속도의 방향은 어느 방향일까요? 진자운동에서의 가속도의 방향. 가속도의 방향은 이렇습니다. 가속도의 방향. 실제로 얘가 하나의 원운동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똑같이 원운동에 해당이 되니까 여기서 원운동의 방향은 원의 중심을 향하니까 이렇게 이게 하나의 원운동과 비슷하니까 원의 중심을 향하니까 이렇게 되죠. 그런데 마찬가지 무슨 힘을 받아? 중력가속도를 받아. 중력가속도를 받으니까 중력가속도의 방향은 어느 방향이에요? 아래쪽입니다. 따라서 이 두 개를 더해보세요. 무슨 법? 평행 사변형법. 이렇게 하고 이 두 개를 같은 방향이니까 반대 방향이니까 이 지점에서의 가속도의 방향은 이겁니다. 이 지점에서의 가속도의 방향은 어느 방향이에요? 이 지점에서 만약에 얘가 더 크다면 아래쪽이고 위에 게 더 크다면 위쪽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위쪽이 더 커요. 위쪽이 더 큽니다. 그래서 화살표 길이를 따져보면 아래쪽보다 위쪽이 더 커요.
그래서 중력 가속도의 방향은 이 방향입니다. 이렇다. 또 하나, 지금은 우리 가속도의 방향만 찾고 있습니다. 포물선 운동을 볼게요. 포물선 운동은 어떠냐 하면, 포물선 운동에서는 물체를 이렇게 던져요. 포물선 운동으로 날아가지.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 출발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A, B, C점에서의 가속도의 방향을 찾아보세요. 가속도의 방향. 가속도의 방향은 어떻게 찾을까요? 여러분들은 이거 A, B, C점에서 가속도의 방향 찾으라 그랬더니 A, B, C점. A에서는 이 방향, B에서는 이 방향, C에서 이 방향 이렇게 찾은 사람이 있어. 이거 망한 거야. 이거 아닙니다. 이거 가속도의 방향 아니에요. 가속도의 방향 아닙니다. 포물선 물체가 공중에 이렇게 떠다니면, 물체가 공중에 있으면, 물체가 공중에 이게 떠다니면, 뭐 이렇게 포물선으로 날아가든 뭐 하늘로 올라가든 땅으로 떨어지든 공중에 있으면 중력 가속도만 받는다. 그러니까 이거 중요한 거야. 물체가 공중에 있으면, 물체가 공중에 떠 있으면 받는 가속도는 중력 가속도만 받는다. 중력 가속도의 방향은 어느 방향이라고? 항상 아래 방향입니다. 그래서 A 지점에서 가속도의 방향 아래쪽, B 지점에서 가속도의 방향 아래쪽, C 지점에서 가속도의 방향 아래쪽. 이게 정답이에요. 이게 정답입니다. 이것은 수능 시험 문제에도 나왔던 거야. 수능 시험 문제. 가속도의 방향은 항상 아래쪽이다. 이렇게 하고 교과서 17쪽 넘어가고 18쪽으로 들어갑니다. 교과서 18쪽.
여러분들 잘 보이지요? 대답해봐. 말로 대답해보세요. 잘 보여요?
예.
아, 좋습니다. 좋아요. 이번 시간에는 무엇에 대해서 하느냐면 뉴턴의 운동 법칙입니다. 뉴턴의 운동 법칙. 뉴턴이 어느 나라 사람인 줄 아세요? 뉴턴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영국.
영국이요.
영국 사람이에요. 아이작 뉴턴. 뉴턴의 운동 법칙이 있습니다. 뉴턴의 운동 법칙. 운동 법칙은 몇 개가 있어? 뉴턴의 운동 법칙 몇 개가 있어요? 세 개가 있습니다. 제1법칙, 제2법칙, 제3법칙. 제1법칙은 뭐? 관성의 법칙. 제2법칙은 가속도의 법칙. 제3법칙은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 이 세 가지를 지금부터 배울 겁니다. 이거 시간 많이 투여되는 거야. 중요하고. 첫 번째, 운동 제1법칙입니다. 운동 제1법칙을 우리는 다른 말로 뭐라고 불러요? 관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관성의 법칙. 관성이라고 하는 건 뭘까요? 이거 중학교 때도 아마 배웠을 겁니다. 관성. 그래도 또 해야지요. 관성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겁니다. <clears throat> 정지한 물체는 계속해서 정지해 있으려고 하고, 운동하던 물체는 계속해서 물 하려는 성질. 네모 아래가 뭘까요?
등속도.
정지한 물체는 계속 정지해 있으려고 하고, 운동하던 물체는 계속해서 무슨 운동을 하려고 해요?
이게 정답입니다. 뭐라고요? 읽어봐.
운동,
등속 직선 운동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정지하던 물체는 계속 정지해 있으려고 하고 운동하던 물체는 계속해서 등속 직선 운동을 하려는 걸 우리가 관성이라고 합니다. 관성의 예가 있지요. 관성의 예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버스가 급출발하거나 급정거하면 사람이 넘어진다. 왜 넘어지겠어요? 한번 생각해봐. 내가 버스를 타고 있는데 지금 버스가 지금 정지하고 있어. 버스가 지금 가만히 있어. 나도 가만히 있어. 근데 나는 가만히 있으니까 계속 있으려고 하지요. 그런데 갑자기 버스가 출발해. 그럼 어떠냐면 버스에 붙어있는 내 발바닥이 버스에 붙어있으니까 끌려가잖아요. 버스에 이렇게 끌려가. 버스에 이렇게 끌려가고 내 몸뚱아리는 관성에 의해서 제자리를 지키려고 해요. 두 발이 앞으로 끌려가니까 나는 어때? 뒤로 넘어지는 거예요. 이게 관성입니다. 옷에 묻어있는 먼지를 텁니다. 어떻게? 내가 옷을 이렇게 툭툭 치게 되면 옷에 있는 먼지가 가만히 있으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옷이 갑자기 쏙 들어가니까 옷하고 먼지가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예요. 분리가 돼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망치로 못을 박아. 망치가 쇠로 다 되어서 딱딱하잖아요. 굉장히 무겁고. 근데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내려가서 쿵, 쿵 박아. 근데 이렇게 이게 못이 있어. 이게 쿵 치면 못이 이렇게 쑥 들어가지. 이게 쿵 치면 못이 이렇게 쑥 들어가. 근데 얘는 관성에 의해서 가던 길을 계속 등속 직선 운동을 가려고 하는데 못은 버티고 있잖아요. 못은 버티고 있지. 그래서 얘가 관성에 의해서 계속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못을 누르는 겁니다. 못을 누르는 거예요. 뭐 이런 것이 관성이 되겠습니다. 관성의 예는 뭐 많지요.
빨리 달리다가 <clears throat> 갑자기 멈추기 힘들다라고 하는 것도 관성입니다. 관성은 뭐 많지요. 그런데 뭐야? 이거 봐라. 보이죠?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말이에요. 관성력입니다. 관성력. 관성력은 어려워요. 관성력은 어려워요. 관성력은 잘 들어야 돼요. 관성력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관성 때문에 나타나는 힘이에요. 우리 관성력을 나타내는 식이 있습니다. 어떻게 쓰느냐 하면 이래요. 관성력을 우리가 관성력을 쓸 때 F관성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게 관성력이란 뜻이야. 그래서 우리 힘은 이제 F라고 쓰니까 F관성, 관성력은 마이너스 MA. 이게 관성력에 대한 식입니다. F는 마이너스 MA, 마이너스 관성력. A는 뭐예요? 무엇을 A라 그래요? 가속도. A, F 관성은 뭐라고요? 관성력. 그런데 얘도 힘이니까 힘은 벡터야, 스칼라야? 벡터야. 방향이 있어. 그래서 이렇게 벡터 표시를 하고 여기 마이너스는 무엇을 뜻하는 거겠어? 반대 방향. 반대 방향. 관성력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사람이 넘어지려고 하는 쏠리는 힘이 관성력이에요. 그것의 반대, 가속도와는 반대 방향이다.
관성력이 뭐냐? 관성 때문에 나타나는 힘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봅시다. 관성력의 예의 대표적인 것은 바로 뭐냐 하면 원심력이에요. 원심력이라고, 여기 또 관성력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 잠깐만. 이 관성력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존재하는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관성력은 실제로 존재하는 힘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뭡니까? 관성력이라고 하는 건 가상의 힘입니다. 가상의 힘. 관성력을 가상의 힘, 실제로 존재하는 힘이 아니에요. 원심력은 어때요? 이게 마찬가지야. 가상의 힘, 실제로 존재하는 힘이 아니에요. 원심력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코리올리의 힘 들어봤어요?
아니요.
코리올리의 힘 처음 들어봐요?
예.
여러분들 중에 지구과학 선택한 학생들 있지? 없나? 뭐 하여튼 지구과학에 보면 이게 나옵니다. 코리올리 힘. 그걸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냐 하면 전향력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게 바로 관성력입니다. 이 관성력이 뭐냐? 관성 때문에 나타나는 힘인데, 관성 때문에 나타나는 힘. 원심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물체가 이렇게 원운동을 해요. 물체가 원운동을 해요. 그러면 이 지점에 물체가 있어. 그럼 이 물체는, 잘 들어봐. 이 물체는 지금 원운동을 하고 있는 거야. 원운동을 하고 있어. 그러면 여기 지금 이 점을 A점이라고 합시다. A점에 있는 물체는 지금 어느 곳으로 가려고 해? 관성이라고 하는 거 얘기했잖아. 운동하던 물체는 항상 무슨 운동하고 싶어 한다고?
금속 직선로.
등속 직선으로. 그러면 여기에 있던 물체 A는 항상 어디로 가고 싶어? 원운동을 하고 싶어? 아니야. 원운동 하고 싶은 거 아니야. 물체는 항상 무슨 운동을 하고 싶어 해?
등속 직선 운동을 하고 싶어 한대요. 그러니까 A 지점에 있던 물체는 항상 이렇게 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A에는 실제로 얘가 물체가 돌려면 가운데서 끈을 잡고 이렇게 돌려야 될 거 아닙니까? 맞지요? 이렇게 뱅뱅뱅뱅 돌려야 얘가 이렇게 돌아갈 거 아니야. 그런데 A 지점에 있을 때 끈을 잡고 이렇게 돌리는 거야. 그래서 물체가 이렇게 돌아. 돌고는 있지만 A 지점에 있는 물체는 항상 일로 가고 싶어요. 이쪽. 그런데 줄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끌려와. 이 지점으로. A에 있던 지점이 어디로 오고 싶어? B 지점으로 끌려왔어요. A에 있던 게 B 지점으로 끌려왔어. 그렇지만 A에 있던 놈은 항상 어디로 가고 싶어 한다고? 등속 직선운동, 직선운동을 하고 싶어 한다고. 그래서 A에 있던 놈은 여기가 어디냐? C야. C. 그래서 A에서는 C로 가고 싶다. A에서는 C로 가고 싶다. 그런데 A에서 B로 끌려오죠. A에 있던 놈은 C로 가고 싶은데 A에 있던 놈은 B로 끌려가. 그래서 B에 도착한 놈은 C로 가려는 관성력이 있다. 이 관성력이 바로 원심력이야. 그래서 어떠냐 하면 다시 A에 있던 놈은 C로 가려고 하는데 A에 있던 놈이 B로 끌려왔어. 그래서 어떠냐면 B에 도착한 놈은 C로 가려고 하는 관성력이 있어. 그래서 이렇게 가려고 한다니까요. B에 있던 놈이 C로 가려고 해. 이때 요 힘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얘가 원심력이라고 부릅니다. 이 원심력은 이렇게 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원심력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관성력이 뭐냐? 시간 다 돼가네. 관성력, 선생님이 옛날에 있었던 이야기 한번 해줄게.
선생님이 굉장히 오래전입니다. 한 92년, 93년, 1994년 쯤 됐었을 것 같아요. 동인천역에서 전철을 탔어요. 그때는 여기 도원역이 없었습니다. 동인천역에서 1호선 전철을 타고 이제 서울로 가는 거야. 토요일이었는데 너무 조용하고 사람도 별로 없어. 전철을 탔는데 사람도 별로 없는데 어떤 아주머님이 갓난애기는 아니고 애기를 이렇게 안고 탔어요. 근데 이 애기가 이제 내가 보니까 한 4살, 3살쯤 돼 보여. 4살, 3살쯤 돼 보이는 애를 이렇게 안고 탔어요. 근데 전철에 타자마자 이 꼬맹이가 막 발버둥을 치는 거야. 막 발버둥을 치면서 자기를 내려놔 달라고. 그러니까 엄마가 어떻게 하질 못하니까 전철 타자마자 얘를 내려놨어. 그랬더니 그 꼬마애가 막 부잡스럽게 전철 안을 막 이렇게 막 돌아다녀. 막 돌아다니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딱 섰어. 꼬맹이가 앞을 보고 이게 전철이 출발하는 방향을 보고 이렇게 딱 섰어요. 딱 서니까 어떠냐 하면 그 순간에 전철이 덜컹하고 출발을 했어요. 여러분들 전철 출발하는 거 알잖아요. 전철이 이렇게 덜컹하고 순간적으로 슬며시 출발하기도 하지만 그때는 어떠냐면 덜컹하고 출발. 덜컹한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서서히 천천히 출발하죠. 덜컹하고 출발하니까 꼬마가 이렇게 딱 서 있었어. 서 있었다가 갑자기 전철이 출발하니까 뒤로 이렇게 넘어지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뒤로 넘어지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꼬매가 어떻게 했느냐, 꼬마가. 뒤로 넘어지려고 하다가 다행히 이 꼬마는 넘어지진 않았어. 뒤로 막 넘어지려고 하다가 갑자기 이 꼬마가 뒤로 이렇게 확 돌아봤습니다. 뒤로 넘어지려고 하다가 안 넘어지고 뒤로 확 돌아. 왜 돌아봤을까요?
당긴 줄 알고.
이 꼬마는 갑자기 뒤로 넘어지려고 하다가 안 넘어지고 나서는 뒤를 이렇게 확 돌아봤어요. 왜 돌아봤을까요?
뒤에서 누가 땡긴 줄 알고.
정답입니다. 누구니? 이름이 뭐야?
황동욱이요.
동욱이. 뒤에서 누가 땡긴 줄 알고. 그래서 내가 그 꼬마한테 <clears throat> 조심스럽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꼬마야, 뒤에서 너를 당긴 사람은 사람이 아니고 바로 관성력이란다. 이렇게 말해요.
이 꼬마를 뒤로 넘어지게 하려고 했던 그 힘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관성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관성력은요, 관성력은 보다시피 무엇에 비례해? M, 질량에 비례. 질량에 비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버스를 이렇게 내가 버스에 이렇게 타고 있어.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어. 근데 앞에 꼬마가 있어. 근데 갑자기 팍 출발해, 버스가. 그럼 꼬마가 뒤로 확 넘어지지. 그렇잖아. 뒤로 확 넘어지면 못 넘어지게 이렇게 딱 받쳐줄 수가 있어. 왜? 꼬마니까. 그러나 등치가 큰 씨름 선수, 강호동, 뭐 이런 사람이 내 앞에 있는데 버스가 갑자기 확 출발해. 그럼 이 사람이 뒤로 이렇게 확 넘어져. 그럼 여러분들이 받쳐주기가 쉬워, 어려워? 어렵잖아.
어려워요.
왜 어려워?
무거워서.
강호동처럼 등치가 큰 사람들은 질량이 커. 질량이 크면 뭐가 커? 관성력이 커. 그래서 뒤로 넘어지는 힘이 큰 거예요. 근데 꼬마는 질량이 작아. 질량이 작으니까 뒤로 넘어지는 관성력이 작은 거예요. 관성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뉴턴의 운동 제2법칙 하겠습니다. 시간이 다 된 관계로 운동 제2법칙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